제가 새로운 선수 영입을 좀 했거든요. 이거 영입했습니다. <laughs> 얼토츠 비니시우스 영입했어요. 이거는 이제 영드컵 때문에 영입을 했고, 이 친구는 이제 아마 영드컵 끝나면 판매하긴 할 겁니다. 야, 오늘 서버 상태 왜 이래, 여러분들? 아, 오늘 렉, 자, 렉, 야, 장난 아닌데? 아, 오늘 왜 이러냐? 아니, <laughs> 시모가 에프씨모바일 가기 전에 미쳤나, 드디어. 마무리. 일단 한 골. 야, 진짜 한 골 넣기 빡세다. 에프씨모바일 업데이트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이 월요일인데 이제 삼 일 남았네요. 목요일날 에프씨모바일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아, 이제 좀 에프씨모바일도 되는데 좀 새로운 콘텐츠가 필요한 것 같아요. 너무 이제 본계정만 해가지고, 아, 뭔가 본계정 질리고 팀 가라니까 너무 돈만 많이 써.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원래 또 부계정을 뭐 여러 개 만들어서 좀 키우다가 그게 좀 키우기가 쉽지 않더라고. 그 계정들이 생각보다 좀 잘 안 풀려가지고 이번에 어, 좀 진짜 제대로 부계정을 좀 키워보고자 부계정을 좀 제가 만들어 왔습니다. 사실 여기 잠없는 잠보 요 계정은 좀 상당히 옛날에 만든 계정이에요. 옛날에 만든 계정인데 제가 요 계정에 그 뭐 테스트 뭐 잠깐 하다가 현질을 실수를 했습니다. 어, 현질 실수를 해가지고, 아, 이렇게 된 김에 그냥 새로운 마음으로 진짜 그냥 본 계정 잠깐 잊고 이 계정을 좀 빡세게 키워보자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오늘부터 요 계정, 어, 잠없는 잠보 계정 좀 제대로 좀 키워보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계정에 에프비가 좀 있고, 야, 뭐야 이거 첼시 삼 대장 뭐야, 체흐, 램파드, 조콜. 이때 그 뭐야 복귀 보상으로 들어오면서 받은 카드들인데 사실 요 카드들은 거의 쓸 일이 없을 것 같고, 엠브이피 카드들은 일단은 제가 봤을 때 해야 되는 게 이게 오십 렙이어가지고 일단은 요거를 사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삼십오 렙 이거 어 요거를 해야 되는데 적어도 육십 렙은 찍고 사야 되긴 하지만 일단은 그래도 한 오십오 렙? 오십오 렙 정도 찍고 이거 사면 좀 개이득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단 수부 레, 레벨업을 좀 해줘야 돼. 수부 레벨업. 지금 근데 수부가 제가 보시면 좀, 좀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거 조금 쭉 레벨업 좀 해주고, 모자라다 그러면은 한 빠친코 조금 지른 다음에 여기 사포 보시면 여러분들 사포에 수부 천 개씩 주거든? 이거 조금 영끌해가지고 레벨업 좀 쭉쭉 가보자 오늘. 일단은 오십오 렙이 오늘 목표. 이거 해서 돈 좀 모이고 하면은 나도 부계정에 뭐 새로운 뭐야 단일팀 해보고 그러자. 본계정 솔직히 요즘 너무 많이 해서 좀 질렸어 여러분들. 뭔가 난 새로운 리프레시한 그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아. 그래서 여기에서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보자. 일단 오십일 렙. 푸비가, 아니, 티피가, 어? 오십오 렙 찍었네? 자, 일단 이거 다 받을게요. 자, 일단 사천 개까지 받으면서 이만 이천 개 있네요. 이만 이천 개. 오천 개는 나중에 육십 렙 찍고 받아야 될 것 같고, 자, 이제 이만 이천 개로 조금 팩강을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걸로 이제 나온 돈으로 어, 첫 번째 단일부터 천천히 한번 시작을 해보자. 했습니다. 이 팩이 제일 나을 것 같은데? 이 팩 가자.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한번 가볼게요. 아, 일단 한 개 맛보기 가볼까? 딱 이만 이천 개 있으니까 한 개 맛보기. 어, 열렸고. 일반. 멕시코, 우고 산체스인가? 아, 아니면은, 라, 어? 누구?
오, 오, 백십구 일진. 얼만데? 십오억? 일단 기본적으로 네 배는 보장이 되어 있다는 거잖아. 자, 두 개씩 가볼게요, 이제. 십칠억, 구억이랑 팔억 떴네. 아, 이러면 좀 에바다. 이러면은 진짜 아까 선수 뜨는 게 낫고. 이어서 한 번 더. 이게 근데 무조건 선수가 떠야지 이득이다. 이십억? 아, 야, 이연 티피 에반데? 나 왜 이렇게 티피만 뜨냐, 맨날? 좀 맛있는 거 뜨자. 진짜 좀 커다란 거. 좀 큰 거 주세요, 진짜. 선수. 오케이, 열렸고. 토츠. 어, 마요인가? 아니네. 아, 발데. 발데 좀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발데 가격 좀 나가지 않나? 오, 뭐야. 오, 십구억에 십팔억? 사십억이죠, 이래버리면은. 아, 이게 이렇게 선수가 떠야지, 좀. 그지? 에이, 이래야 맛있지, 진짜. 그래, 그래. 오케이, 사십억, 나이스. 자, 두 개. 열 배 떴네. 삼, 어, 이십억 하나 떴다. 어, 이러면 이득. 야, 이러면은, 아, 그래, 그래도 선수 뜨는 게 이득인데? 이십억에 하나 떠긴 떴네. 야, 이십억 뜰 확률이 좀 낮지 않나? 자, 마지막. 아, 근데 난 왜 이렇게 선수가 안 뜨냐? 오케이, 열렸고. 월드컵. 월드컵이 아직도 나와? 포르투갈. 제비인가? 제비네. 아, 어, 제비 맞고. 몇 진? 제비 영진. 게르트 밀러의 제비. 이것도 사십억 정도 하네. 그냥 뭐 대박은 없는데 쏘쏘하다. 그냥 어 쏘쏘하게 떴네요. 자, 이걸로 일단은 좀 팀을 꾸려봅시다, 여러분들. 일단은 내가 아까 말 나온 게 뉴캐슬이긴 하거든. 나도 뉴캐슬이 구매가 좀 당긴단 말이야. 근데 뉴캐슬이 돈이 한 이백억은 있어야 될 거예요. 어, 야, 하비반스 떡상했네. 아, 이거 내가 짜고 올릴걸. <laughs> 영상 올리고 나서 하비반스 갑자기 가격 올랐어, 이거. 에헤이, 이거. 아, 뉴캐슬 이쁜데, 진짜. 이거 제대로 막 잘하면 짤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뉴캐슬 이거. 야, 이래버리면은 안, 안 되네. 백사십억? 이렇게까지 하면 백오십억이네. 아, 이러면 좀 없나요, 여러분들? 미페 이쁘고, 좀, 나 미페 이쁜 팀 하고 싶어. 미페 이쁜 팀, 요번에는. 나도 단일다운 팀을 하고 싶단 말이야. 야, 진짜 아빌 해볼까? 아스톤빌라가 생각보다 미페, 이렇게 이쁘던데? 이 미페가 생각보다 나오던데? 아빌에서 와킨스 넣고, 디아비, 무사 디아비, 이런 거 넣고, 엘더블유에 쿠티뉴 들어가고, 틸레만스랑, 아, 여기 미드가 뭐 있었지? 리버풀은 지금 반데이크 이름이 비싸고 이쁜지도 모르겠다. 리버풀은 디아스는 성능이 괜찮은데 나머지가 근데 비아레알도 이러면 못 잡니다. 비아레알도 어, 어? 약발 삼이네. 얘 또 약발 사네? 키가 클 것 같은데? 어, 백구십사네.
그러게. 어, 뭐야. 생각보다 왜 좀 있냐, 선수가? 알비올 개느리지 않나? 개느리긴 하네. 어, 근데, 어? 노랑노랑하니 이쁘긴 하네. 그렇긴 해. 그리고 여기에 지금 리켈메 들어가시잖아. 야, 근데 비아레알이 진짜 미, 어? 야, 의외로 근데 좀 무시했는데, 의외로 괜찮다? 탑, 에티엔 카프. 이게 성능은 좀 개구리거든? 여기 있는 애들? 봐봐, 이렇게 하면 사일일이, 잠깐만, 네로, 사일일이 네로 쓰고, 수비에 알비올이랑 토레스. 근데 풀백이 없네? 카프데빌라, 그래. 카프데빌라, 여기, 에스피냐. 아, 키퍼가 문제긴 한데, 뭐, 키퍼 정도는 타협해서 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 키퍼가 문제구나, 여기도. 논리는 쓸 거면은 지금, 제너럴리스트고, 얘도 제너럴리스트네. 백팔십구. 멀스나 똑같네. 그러면 차라리 디자인 이쁜 토츠로 갈까? 어? 야, 근데 의외로 지금까지 짠 팀 중에서 제일 이쁘긴 하다. 뭔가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엄청 저렴한 편인데 의외로 이쁘다. 어? 야, 진짜 이거 해볼까? 개신선한데? 개신선하고 약간 진짜 이쁜데? 이쁘기도 이쁘고 개신선하다. 해봐야겠다, 진짜 이거. 이거 진지하게 진지하게 한번 해봐야겠다. 근데 할 거면 일단 메모를 다 오진 걸어놔야거든? 근데 지금 이게 오진이 나오냐 이거지. 야, 진짜 지랄 났다. 이거. 아니, 이게 뭐라고 이걸 이렇게 누르고 있냐고, 이거를. 됐다, 나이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은 완성. 야, 오버롤 백사십이 다 나온다, 그래도. 와.
Yeah, two, three, four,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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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h, oh, eh, eh, oh, eh, eh, oh, eh, I, I, eh, oh, eh, eh, oh, eh, I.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side to side, left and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